이번 영상은 광대뼈에 살이 있는 부분을 없앨 때 하는 지압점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 광대뼈 부분은 다시 광대뼈의 살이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 많은데 특히 여자분들의 그 부분을 없앨 수 있는 지압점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 부분이 생기는 이유는 많이 먹어서 아니면은 너무 불규칙적으로 먹어서 위장이 나빠지고 비위가 나빠진다. 이제 동양에서는 소의 기운이 나빠지면은 왜 그렇게 쌓이냐면요. 그 부분이 이쪽으로 이렇게 위경락이 흐릅니다. 위경락이 이렇게 흐르고 이 경락 중에 혈자리가 눈 바로 밑에 있는 뼈 있는데 이게요. 어디냐면 정확하게 치면은 눈 바로 밑에 내려왔을 때 눈동자에서 밑에 보면 뼈가 있죠. 첫 뼈, 그 바로 위에 점이고요. 그 정중앙에서 바로 밑입니다. 정중앙에서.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면서 눌리면서 내려가 보면 압니다. 그럼 내려가 보면 또 아픈 데가 있습니다. 그 자리 두 번째. 그 다음에 이 광대뼈가 이렇게 있으면은 광대뼈 밑에 정중앙에 내려가서 정중앙에서 내려가면서 광대뼈 밑에 이 부분입니다. 특히 이 부분에 쌓이는 자리가 대부분 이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효과적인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오래 이가 눌려도 전혀 안 아프고 눌리면은 이렇게 얼굴 전체로 이렇게 열감이 전달될 거거든요. 그런 게 전혀 없어지고 시원해질 때까지 오래 10분이고 20분이고 틈틈이 이 자리를 꼭 지압을 해주시면은 좋아집니다. 지압을 하는 좀 편한 방법은요. 본인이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아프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하시려면 이런 자세를 손을 만드시고 그 자리에 대고는 본인 팔꿈치를 그 책상이나 이런 데 대고는 이렇게 있으면서 얼굴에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죠. 그러면은 강력하게 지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한 가지는 이거는 중심은 아니지만 약간 중간점에 이 옆에 조금 가면은 여기가 소장경락이 올라옵니다. 심소장이. 그래서 심소장이 안 좋아지면은 뿔이 붉어지면서 이쪽에 좀 문제가 살이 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약간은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쪽에 아까 그 정중앙에 위경장이 옆에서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광대뼈 자리를 다 풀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직접적 크게 도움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리는 제가 보기에 콧망울이 있는데 이게 폐경락이 오거든요. 아, 대장경락이 오는 자리입니다. 이 자리. 근데 중심은 제일 이 자리고 그 다음이 위에 자리. 이렇게 세 군데, 둘, 세 군데에서 본인이 제일 아픈 자리. 특히 이 자리를 제가 보기에 하루에 누가 10분씩만 이상을 한 자리를 좀 고운을 할 수 있으면은 한 달 정도 내에도 이 광대뼈에 있는 이 살들이 엄청 부드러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질 겁니다.